오늘은 신평 변호사의 칼럼, 한동훈의 정치적 재기는 왜 불가능할까? 편집해서 전해드릴게요. 한동훈 전 대표가 정계에 복귀했습니다. 이달 26일부터 본격 활동에 들어가는데요. 그의 정계 복귀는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된 뒤인 작년 12월 16일 대표직에서 물러난 지 두 달 만입니다. 한동훈 지지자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겠지만 그러나 가장 무능했고 가장 큰 사고를 쳤던 윤석열 검사 정권 시즌 2를 다른 국민들이 과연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이 당 비대위원장이나 당대표 시절에 보여준 리더십이나 인간적 크기는 몹시 실망적이었습니다. 그에게 유일하게 점수를 줄 수 있는 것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때 국회로 들어가 국민과 함께 비상계엄을 막겠다고 선언했던 게 전부입니다. 그가 정치판에 들어온 뒤로 가장 비상한 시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냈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지만 계엄 뒤에 한동훈이 보여준 내게 왜 이럽니까? 내가 계엄했습니까? 같은 언행은 치졸했던 것으로 평가됩니다. 신평 변호사도 한동훈 전 대표가 지난번 불명예스러운 당대표 사태로 인해 잃어버린 정치적 입지를 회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신평 변호사는 지난 21일 자신의 SNS에 한동훈은 재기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제목의 글에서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신평 변호사는 그 이유로 네 가지 정도를 꼽고 있습니다. 첫째, 한 전 대표는 짧은 정치 경력 동안에 너무나 넓은 범위의 적대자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를 정치적으로 키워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단순한 배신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보수 진영 전체를 괴멸의 위기로 몰아넣은 탄핵 정국의 핵심 유발자로서 윤 대통령의 국회 탄핵 소추와 구속은 그가 직접 방아쇠를 당긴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한국 정치에서 대선 후보급이 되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강한 지역 기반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보수 쪽에서는 영남에, 진보 쪽에서는 호남의 강력한 지지세가 형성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지금 영남, 특히 보수의 본산이라는 TK 지역 주민들이 지지하지 않습니다. 지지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고요. 그에게 깊은 원한조차 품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원한은 짧은 시일 내에 풀릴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셋째, 한 전 대표의 정치적 아우라는 대부분 윤 대통령에게서 빌려온 거잖아요. 그와 윤 대통령의 단절은 그것이 사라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한 전 대표는 뛰어난 전략가였으나 측근에 있으면서도 모택동의 위대한 리더십을 알아보지 못했던 인표와 흡사합니다. 지금 그에게 남은 것은 약간의 빛과 황량한 들판의 어두움입니다. 한 전 대표가 아무리 애써 이 어둠을 헤치고 나가봐야 그 쓸쓸하고 비참한 들판의 경계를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혹자들은 한 전 대표가 제2의 유승민 될 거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 말에는 좀 어폐가 없잖아 있습니다. 한동훈은 기껏해야 검사로서의 경험이 거의 전부 아닙니까? 당연히 그의 식견에는 많은 제한이 있고 이것은 그의 짧은 정치 경력에서 뚜렷한 아젠다를 제시하지 못한 것으로 귀결되었습니다. 기껏 한다는 것이 국민 눈높이라는 공허한 슬로건의 반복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유승민이 제창한 따뜻한 보수는 우리 헌법 정신의 정수를 끄집어내고 있어요. 한국 헌법은 절대로 자유시장 경제만을 지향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장 경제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소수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을 전제로 하는 사회적 시장 경제가 헌법의 근본 이념입니다. 유승민은 이와 같은 헌법 정신을 직시하면서 따보, 즉 따뜻한 보수라는 절묘한 네이밍을 하였습니다. 한국의 보수 정치인 중 처음입니다. 또한 이러한 점에서 그의 정치적 불운을 애석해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만 그가 윤 정부에 들어서 시종일관 비난 어조를 지속한 것은 어떤 변명으로도 만회할 길이 없는 아주 큰 유승민의 실책입니다. 정리하면요. 한동훈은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노력에 비례해서 그 노력은 분열의 원심력이 본질인 이상 국민의힘이 가진 잠재력은 소진되어 갈 뿐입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희희낙낙하며 반길 것입니다. 역선택의 이점을 가장 크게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진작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한 전 대표는 민주당으로 가야 하는 인물이라고 하는 말들이 나오기도 했던 거죠. 그래서 한 전 대표가 대선 후보가 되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는 앞으로 평생 이제나 저제나 유행수를 기다리며 대권 낭인으로 떠돌 것입니다. 어느 날 그는 어둡고 거친 들판에서 외로이 혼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발견하게 될 겁니다. 한동훈의 정치적 재기가 불가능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